지금 보여드릴 장면에서 두 분의 대화, 처음엔 몰라봤지만 매우 의미 있는 대화였더라고요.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열한 시 사건인데 미리 앉아 있어도 되죠?
안 됩니다. 저 가사 사건은 비공개 재판이 많아서 어, 하나씩 진행합니다.
가사 사건이 비공개로 진행되는 이유는 극히 사적인 문제를 다루기 때문이죠. 민감한 가족사나 개인사가 외부에 알려질 경우 당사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줄 수 있어서인데요. 차정호는 교활하게도 이 부분을 파고든 것이죠. 주영이 수정의 전 남친이었다는 사실을 안 차정호는 콕 집어 주영을 변호인으로 선임했습니다. 아마도 차정호는 자신이 주영을 변호인으로 선임한 사실을 사전에 최대한 빠르게 수정에게 알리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자신이 겪은 꺼내놓기 불편한 추한 진실을 온전히 드러내 상대방의 잘못을 낱낱이 밝혀내야만 승리할 수 있는 싸움. 수정은 차정호가 주영을 변호인으로 선임했다는 사실을 안 순간부터 자신이 당한 치부를 드러낼 용기가 꺾여버린 것이고 결국 변호인 선임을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허니 이렇듯 끝까지 홀로 주영을 상대한 것이겠죠. 이것이 차정호의 노림수였고요. 차정호가 폭행과 폭언을 했다는 증거, 수정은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요? 수정은 주영에게 차정호 변호 그만두라는 말과 함께 내 거지 같은 결혼 생활을 왜 오빠한테 들켜야 하냐며 사무실을 다른 변호사한테 넘기라 말했었죠. 남편에게 맞아 생긴 상처들, 남편에게 들은 모욕적인 언사들, 비록 지금은 헤어졌다 하더라도 헤어진 전 연인에게 그런 치부를 드러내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있을까요? 수정은 결국 폭행과 폭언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내놓지 않았으며 치졸하게 주영과 수정의 과거 인연을 이용한 차정호의 승리로 끝이 나버린 이 사건. 만약 주영이 어쏘 변호사가 아니었다면 상황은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제작진이 주영에게 서초동의 그 드물다는 구 년차 어쏘 변호사, 변호사이긴 하나 직장인과 다를 바 없는 어쏘 변호사, 이렇듯 주영에게 어쏘 변호사 설정을 더한 이유가 대표가 시키는 일이라면 싫어도 해내야만 하는 직장인으로 만들어 수정과 차정호의 이혼 문제에서 주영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만든 의도된 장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혼 소송이 정리된 이후 수정이 주영이 일하는 곳까지 찾아왔었죠. 수정이 주영을 찾아온 이유는 또 무엇이었을까요? 설마 주영과 다시 잘해보고 싶어서. 희진은 주영을 찾아온 수정에게 안주형 변호사 퇴근하고 사무실에 없다는 거짓말로 주영과 마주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수정은 주영에게 기어코 문자를 보내고 말죠. 수정이 이 문자, 의도가 무엇이건 주영을 두 번 죽이는 문자처럼 저는 처음에 오해했지만, 하지만 다른 선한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수정은 향후 오 화에도 등장할 특별 출연 명단에 이름을 올린 상태이죠. 오 화에 등장할 수정과 관련한 이야기는 지난 사 화에 공개되었던 이 회상씬과 이어질 것 같거든요.
과거 둘 사이가 연인이었던 시절, 둘은 함께 법원까지 동행했고 주영은 맡은 변론을 위해 법정에 들어가야 했죠. 당시 주영은 수정에게 들어오면 민망하니 절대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 했고 수정은 알았다 말하며 해당 장면은 끝이 났었는데요. 모든 장면을 허투루 사용하지 않는 제작진의 치밀한 행보로 볼 때 과거의 이 장면 또한 이어지는 중요한 뭔가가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저는 당시 수정이 법정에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남친이 법정에서 어떤 모습일지 궁금할 수 있죠. 하지만 법정 안에 들어선 수정은 이내 알아차렸을 것 같아요. 주영이 민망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원치 않는 변호를 맡아 변론을 하고 있는 모습을 수정에게 들키고 싶지 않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아닐까. 지금이나 당시나 주영은 어쏘 변호사, 까라면 까야 하는 직장인. 이런 주영과 관련한 과거의 기억이 수정에게 있다면 수정이 주영에게 문자를 보낸 목적은 사과가 아닐까 싶은 것이죠. 이미 져버린 소송, 지금이라도 주영 오빠 네가 맡아 결과를 다시 뒤집어 달라. 그게 아님 오빠 말고 다른 변호인이라도 소개해달라. 이런 부탁은 절대 아닐 것 같은 게 현재 소송의 결과를 뒤집기 위한 도움을 주영에게 요청하려면 자신이 폭행과 폭언을 당한 증거가 있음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싫어서 법정에 증거를 내놓지 않은 건데 그렇다고 이 판국에 제작진이 미치지 않은 이상 수정을 본격적으로 투입해 희지와 주영의 삼각관계 절대 아닐 거예요. 그러니 남은 건 사과겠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과거 주영과 사귀어본 수정은 알고 있습니다. 주영이 겉으로 딱딱한 척해도 속은 말랑말랑한 가슴 따뜻한 사람이란 걸. 그런 주영이 직장인으로서 어쩔 수 없이 주어진 일을 하며 힘들어했던 모습을 본 자신이 막상 사건의 당사자가 되니 주영의 입장은 모르겠고 당장 소송에서 손 떼라, 다른 사람에게 맡겨라 억지 요구를 해버렸으니 자신의 억지 요구가 피하고 싶었으나 어쩔 수 없이 사건을 맡을 수밖에 없었던 주영에게 큰 상처가 되었을 것을 알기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하기 위한 만남을 갖고자 하는 것 아닌가 싶은 것이죠. 수정에 이제 차정호 대리인 아니고 안주형이냐 묻는 이 문자. 수정이 이 문자를 통해 원하는 건 주영에게 사과하기 위한 기회를 얻고자 하는 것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주영과 수정의 에피소드를 지켜보며 먹고 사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새삼 절실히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